유승앙 불알, 유승앙브와즈 설명 한번 드릴게요. 철거 끝나고 타일 다 붙였어요. 타일 다 붙였으면 오늘 세팅해야죠. 오늘은 욕실 세팅할 거예요. 양변기, 세면기, 도기들 설치하는 건데 수건걸이, 샤워기 다 설치하는 게 세팅이에요. 천장 다 올리고 환풍기 들어갔고 기스 안 나는 몽키, 플라스틱. 세면대 높이가 팔백이고 수건걸이 높이가 천이백이듯이 코너 선반과의 간격 삼백오십. 현장에서는 무조건 레시피예요. 더 비싼 거 필요 없어요. 나타샤 거의 스타벅스 먹는다 해. 무조건 레시피예요. 현장은 오백 원짜리 이상 넘기면 단가 안 나와요. 현장은 무조건 레시피.
고마워, 잘 먹을게요.
어, 조금만 왼쪽, 조금 위쪽. 나타샤 자꾸 현장에서 슬리퍼 신고 올래?
예뻐 아니잖아. 저번에 얘기했어.
<laughs> 알았어. 네, 저희 유승앙브와즈 오늘 세팅하는 거 보여드렸는데요. 세팅 아주 잘 나왔어요. 내일 샤시 교체 때문에 싹 다 빼고 데코타일 깔 때 또 다시 보여드릴게요. 그때 욕실이랑 지금 보시는 욕실이랑 또 분위기 달라요. 네, 슬라이딩장 아직도 안 걸었어? 실리콘 쏘고 빨리 걸어. 알았지? 레시피만 먹지 말고.